십이운성 기억납니까? 전혀 새롭다는 눈빛도 있는데 지금 그냥 저거 언제 했지? 이러면서. <laughs> 예. 그래서 그 십이운성을 우리가 잘 활용해. 특히 이제 음간은 뭐냐면, 어, 아까 누가 질문하셨지만, 예, 음간은 뭐냐면 십이운성의 그 궤도를 맞는다 하더라도 그 위축되는 공간에서 굉장히 신축적으로 대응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실제 효과는 이렇게 완곡해 날 수 있고, 또 튀어나올 때는 확실하게 튀어나오는 이런 식으로 잘 움직인다는 거죠. 음간이라는 것이. 자, 넘어갑시다. 그래서 이제, 이제 십이운성의 그 기본적인 어떤 활용, 이런 것들 우리가 봤고요. 예, 예.
십이운에서 어, 보통 원국에서 재관에 대한 그 강약을 볼 때 십이운을 안 봅니까?
예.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일간이, 일간에서 십이운을 볼 때는 어떻게 됩니까?
일간은 그 자, 자기 자신의 대체로 건, 뭐, 그 건강을 따지면 됩니다, 주로.
관계가. 일간이 건강만 따지면.
건강, 예, 활동성, 건강 활동성, 이런 것을 중심으로, 어, 어, 주로 따져보시면 되는 거죠. 건강이나 활동성.
그러면 재와 관 이거하고는 별로 관여 안 돼도 되겠네요.
그렇죠. 여기 보통 이제 일신이 입묘할 때, 자기 몸이, 자기 몸이 입묘할 때, 이럴 때에는 활동성이 여러 가지로 위축된다고 보는 거죠. 묘고장지라든지 이런 데서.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건강이나 활동성 중심으로 어, 주로 참작하였을 때, 뭐라고, 이 십이운성을 참작하여 보고, 예, 원래 이렇습니다. 이, 이 세상의 용신이 뭐라고 했습니까? 아까 호흡의 대상이 결국 재관이라 했죠. 그죠? 재관식상이기 때문에, 예, 재관식상의 흐름 따라서 결국은 사람의 활동도 펼쳐지고 모여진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 재관이 생긴 자는 대부분 다 뭐냐면, 이, 뭐, 뭐가요? 어, 내 몸이 절지에 해당하거나 태지에 해당하는 이런 자리가 대부분, 대부분입니다. 또는 병지사지. 이렇게 갑목을 기준으로 하면은, 자, 식서인 상관이 왕성해지거나 재가 왕성해지는 사오미죠. 그죠? 사오미 운에 어떻게 된다고 해? 병, 사, 묘지죠. 그죠? 그 다음 관이 득세하는 자리는 신유술이죠. 그죠? 신유술에서 절, 태, 양, 그죠? 이렇게 병사묘, 절태, 양지에, 병사묘, 절태, 양지에 뭐라고요? 예, 음양의 짝이 있다는 거죠. 자기 일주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예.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예, 돈 벌러 뛰댕기는 게 결국 뭐 하려고 뛰댕긴다? 궁극은 예.
자기 생활을 쫓기잖아요. 자기 자신이 상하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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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고유의 기운을 결국은 바꾸어서 짝지어 써버리는 거거든요. 예, 바꾸어 써버리는 거기 때문에 결국 뭐냐면 죽으려고 가는 건데. <laughs> 이게 그래서 우리가 산다는 것은 결국 뭐냐, 예, 예, 우리 제가 삶과 죽음에 대해서 그, 전 언제 하던 기수 때는 제가 그, 그 질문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래가 설문해가지고, 예, 강의 수준을 어떻게 맞출까 해가지고, 예, 삶과 죽음의 차이를 말하시오. 그러니까 글자 차이밖에 없다. <laughs> 뭐 마찬가지다, 뭐 비슷하다. 그랬는데 결국 뭐냐면 이게 재관을 따른, 따른다는 것이 결국은 뭐냐면 죽음으로 결국은 나가는 어떤 하나의 단계예요. 단계. 그래.